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장입니다. 드래곤 폭렬격전 일 편의 미니게임 모드가 추가됐어요. 패턴 배틀이라고. 오늘은 패턴 배틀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보너스 조합은 어떤 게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 배틀은 어, 원하는 보상의 적을 선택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씨유 캐릭터들을 이렇게 배치를 해두면 어, 일단 방치형입니다. 이렇게 배치해서 그냥 놔두면 일정 시간이 지나서 어, 클리어가 되고 보상을 얻을 수 있는 뭐 그런 간단한 미니게임인데, 지금 제가 이렇게 배치를 해둔 상태에서 완료를 하면 오른쪽에 이렇게 전투가 끝나면 이렇게 알림이 옵니다. 이거 누르셔도 되고, 어, 그냥 일단 처음이니까 설명을 해드리면서 일단 진입을 해볼게요. 메뉴 눌러보시면 아래 패턴 배틀 보이시죠? 일단 지-, 들어가 봅시다. 자, 자, 완료가 되면은 이렇게 피니시 이렇게 뜨죠. 이렇게 해서 보상을 얻을 수 있어요. 보-, 음, 받아보자. 자, 이겼죠? 두 개를 얻었네요. 두 개. 뭐 자세하게 좀 이따 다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보상을 얻으면 바로 이렇게 뽑기가 진행되고, 자봉이네요. 자봉이랑 차오즈. 자, 요것도 보상 받아봅시다. 네 장을 얻었습니다. 이게 두 장은 확정이고, 그리고 두 장은 이거는 랜덤 보너스입니다. 랜덤 보너스. 자, 뽑아봅시다. 네 장. 바타. 아, 새로운 카드가 없나 보다. 새로운 카드가 나오면은 새로운 카드 얻었다고 뜨는데. 메뉴 보시면 여기 컬렉션이 있어요. 지금 요번에 일 탄은 서른일곱 장인데 지금 서른십 개를 모았네요. 저는 아직 못 얻은 카드들은 이렇게 있고, 일곱 장 남았네요. 일곱 장. 자, 그러면은 패턴 배틀에 대해서 일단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자, 처음 시작하시면 보상을 선택하는데 뭐 수련 아이템, 제니, 각성 메달 이런 것보다는 보통 잠재로 많이 하시겠죠? 자, 클릭해 봅시다. 그러면 보스의 난이도가 나와요. Normal, hard, Z hard, super 뭐 이런 식으로 진행되어 있는데, 처음에는 캐릭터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노멀 같은 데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우선은 Z hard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클릭해 보면은 보스의 에이치피 보이시죠? 그리고 프리저의 속성은 극체력이고요. 그리고 전투력은 파워는 칠천사백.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캐릭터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캐릭터들을 총 다섯 장까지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다섯 장을 넣어서 보스의 에너지를 깎아주면 되겠죠? 뭐 속성이나 초속성이나 극속성이나 그런 거 보시면서 편성하시고, 그리고 팀 보너스, 그리고 적과의 상성관계 그런 거를 조합해서, 어, 편성을 하시면 클리어 보너스라든지 아군의 파워가 올라간다든지 그런 다양한 그 추가 효과가 있는데, 그 보너스 조합에 대해서는 이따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어, 따로, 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하시면 일단 아무거나 일단 눌러볼게요. 보스 게이지 지금 줄어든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한 칸을 만들면 어, 이 보스를 격파하는데 소요 시간은 약 한 시간, 한 시간이고, 만약에 보스 피가 좀 남아있어 이렇게 해야 되면은 클리어 시간이 조금 더 늘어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추가로 더 편성을 해서 파워를 더 올리면 어, 클리어 시간이 조금 단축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은 팀 조합이나 적과의 상성 조합을 해서 어, 배치를 하시면은 뭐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그 조합에 맞춰서 가지고 있는 카드가 있다면 그 카드를 우선적으로 편성하시는 게 낫겠죠? 자, 우선은 풀저니까 저는 오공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역속성이니까 오공, 그리고 근력 위주로 좀 넣자. 지스랑 바타, 이게 둘이가 조합이 되나? 근데 등급이 달라서 안 될 것 같은데, 원래 지스랑 바타는 조합이 되긴 하거든요. 이 실버 카드는 등급이 브론즈랑 해서 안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넣어볼게요. 그리고 기뉴랑 지스 넣어볼게요. 이러면은 게이지는 깎았고, 기뉴랑 지스 이게 조합이 될라나? 일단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배틀을 누르시면 어, 사십 분이다. 원래는 한 시간인데 파워가 더 높기 때문에 시간이 좀 단축됐네요. 조합 뜨는 건, 어, 없네. 추가 효과는 없겠구만. 아헤이. 이게 등급에 따라서 조합해야 보너스 효과가 있는데 지금 등급이 달라서 보너스 효과는 발동이 안 되고 있네. 그리고 빠꽁이랑 풀파워 프리저는 상성관계가 아니네요. 될 줄 알았는데. 요 빠꽁은 기뉴오공이랑 조합이구나. 상대가 풀파워 프리저일 때는 초사이언 손오공이 돼야 조합이 되나 본데. 아무튼 뭐 보너스 효과는 없지만 이게 역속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오버파워라 시간이 좀 단축됐네요. 그래도 사십 분 정도네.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배치하면 됩니다. 요 부르마는, 어, 약한 친구이기 때문에 지능이죠. 그리고 브론즈 카드는 초속성, 극속성이 없는 것 같아요. 실버부터, 실버 등급부터 극속성, 초속성이 붙어있고, 체력을 넣어주면 되겠죠. 리쿰, 그리고 바타 한 명을, 차오즈가 많으니까 차오즈 넣자. 요러면 클리어 되겠다. 일단 보낼게요.
자, 사십팔 분 소요됩니다. 일단 조합은 없네요. 이게 조합이 되면 팀 보너스는 파란색 불빛이 나고요. 그리고 적과의 그 상성 조합이면은 노란색으로 불빛이 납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방치해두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가만히 슈퍼도 해볼까요? 근데 슈퍼는 조합이 공략이 안 될 것 같은데. 빠빠빠빠빠. 부족해, 부족해. 요렇게 하면은 하나, 둘, 셋, 여섯 칸? 이러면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처음 보내실 때, 어, 주의를 하셔야 될 게, 게이지가 많이 남아있을 때 보냈다가 잘못하면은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리고 실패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카드가 부족할 때는 나, 너무 힘든 난이도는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괜히 이거 카드, 카드만 날리고 클리어가 안 되면 너무 손해니까. 이게 카드는 한번 쓰면은 카드는 이거 소멸됩니다. 뭐 컬렉션에 남아있지만 이거 클리어 안 되겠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요거는 나중에 다시 공략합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컬렉션을 완료하시면 추가 용석 보상이 있어요. 보상이 있고, 그리고 미션으로 적을 열 명 격파하면은, 어, 캐릭터 뽑기 할 수 있거든요. 그것까지 보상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열 명 격파하면은 뭐 다섯 장 주고 뭐 이런 식으로 세 장, 그리고 컬렉션 보상은 다섯 개. 이거 추가로 또 더 있어요. 이거 있죠? 세 개, 두 개, 한 열 개? 열 개 정도? 이렇게 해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기다리시면 전투가 완료되면 뭐 알림이 뜨겠죠? 알림이 뜨면은 또 보상을 받아서 캐릭터 뽑고, 그렇게 해서 계속 또 적을 강-, 공략을 해서 격파를 하고 컬렉션을 하나씩 완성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곱 개 남았네요. 일곱 개.
자, 오늘 패턴 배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제가 말씀드린 팀 보너스나 적 보너스 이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새로운 조합을 알게 되면은 댓글로 좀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들 그 같이 공유 좀 해드릴게. 뭐 패턴 배틀 약간 뭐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대신 뭐 방치형이니까 그냥 편성만 해두시고 그냥 볼일 보시고, 그래도 컬렉션을 완성하면은 뭐 보상 같은 게 다 있기 때문에 일단 뭐 보상 주니까 얻어둡시다. 네. 그리고 뭐 다른 건 모르겠고 캐릭터도 일러는 귀엽네요. <laughs> 우리 폭렬 일러랑 비교해봤을 때 조금 더 귀여워졌어, 캐릭터들이. 그냥 이렇게 모으는 재미? <laughs> 그리고 이게 보너스 조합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거 이렇게 조합해서 배치하는 그것도 나름 뭐 재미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뭐 처음 시작한 거라 앞으로 뭐 조금씩 조금씩 뭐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간단하게 하는 방법은 알아둬야겠죠. 그래도 뭐 보상 받아야 되니까 용석. 네, 오늘 패턴배틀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나중에 봅시다.